하는 행복도우미 곽순현입니다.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노래 부탁해요.
하나요, 욕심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지금 했는데 요게 지금 색깔이 두 가지 종류밖에 지금 현재 준비가 안 돼가지고 예쁜 색이 좀 안 만들어졌는데 양해 부탁드려요, 어르신. 다음에는 더 예쁜 거 재료 많이 준비해가지고 어르신들 완성도 높은 작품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내리세요. 갑니다. 노래 나와요. 2번. 한 번 더. 자, 3번. 하나, 둘, 4번. 하나, 둘, 셋, 넷, 5번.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 짝 보글 짝 지글보글 짝짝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 짝 보글 짝 지글보글 짝짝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 짝 보글 짝 지글보글 짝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 짝 보글 짝 지글보글 짝. 산수로 하면서 색칠을 할 거예요. 자, 4는 8번은 오렌지.
8. 오렌지.
오렌지는 영어로도 오렌지.
네. 밀감.
밀감 색깔 맞아요. 망고 색깔이야. 우리나라.
받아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영감님 있으면 영감님이 받아주고 하는데 받아주는 사람이
진이 있으면 돼요. 진이야. 노래 틀어줘. 내 멋들이.
자, 요거를 이따가 요거 소독, 아니 요거 불 때 소독만 해주시면 돼요.
뭐 도와드릴까요?
제일 처음에 요거는 저희들이 애플 아미노산은 여기 요거를 할 때 여기 230g이거든요. 그래서 50g을 넣는데 지금 요거를 두 병을 할 거니까 요거를 100g을 넣을 거예요. 여기 해서 맞춰서 0점을 보세요. 이렇게 올려서 0점을 만들고요. 여기서 100g 넘치면 안 되는데. <laughs> 근데 저희들 보면 조금 넘쳐도 이래요. 106g 이러고 했어요. 100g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코코베타인을 68g이니까 130g 넣을게요. 30g.
두 개 다 애플인데요.
두 개 다 애플이에요.
천천히 시작. 5, 3, 3, 4, 2, 2, 1, 2, 3, 4, 5, 5, 5, 5, 3, 3, 4, 2, 2, 1, 2, 5, 3, 2, 3, 1.
자, 합니다. 처음부터 몇 번 하라겠죠? 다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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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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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다시.
사랑해 당신을
최대한 애교가 있어야지.
영원히 영원히 변함이 없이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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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아, 아, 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나 혼자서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